재성 오빠 표정 봐.
남은 두 분이 게임을
근데 진호 오빠 금 많이 쓰지 않았어?
두 개 썼어요, 두 개.
두 번?
재성 오빠 토끼 많은데?
지금 드리겠습니다. <laughs> 저울 다시 올려주시면 됩니다.
아니.
네, 홍진호님은 보유한 금운동 토끼를 조합해서 저울 위에 올려주세요.
네, 했습니다.
네, 홍진호님 조합을 완료했습니다. 4g입니다. 황제성님 차례입니다.
뭐 재성 오빠 장난은 안 치잖아. 진짜 아무 말도 안 해. 아무 말도 안 해.
황제성님 조합을 완료했습니다. 5g입니다. 선플레이어인 홍진호님부터 이어서 배팅하겠습니다.
포기하겠습니다.
포기하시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칩은 황제성님이 획득하셨습니다. 황제성님은 저울 위에 토끼를 올려주세요. 네, 황제성님 4g입니다. 홍진호님
포기하겠습니다.
포기하시겠습니까?
야, 해보지도 않고 포기하지 마.
괜찮습니다.
근데 오빠 칩을 아무리 많이 가져왔다고 해도 너무 많이 죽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아직 몰라요.
황제성님 저울 위에 토끼를 올려주세요. 네, 황제성님 4g입니다.
완료했습니다.
네, 홍진호님 3g입니다. 한 개 하시겠습니까?
네.
네, 황제성님 한 개
포기하겠습니다.
포기하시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네, 두 분의 금운동 토끼는 공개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칩은 황제성님이 획득하셨습니다.
네.
재성이 형 어떡해요?
잘 가라.
최악이었습니다. <laughs> 아, 지금 제 금토끼가, 소중한 금토끼가, 토끼가 세상에 빛을 보지도 못하고 지금 수거를 당했습니다.
됐습니다.
네, 황제성님 4g입니다.
네, 완료했습니다.
네, 홍진호님 4g입니다.
그만두겠습니다.
포기하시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아까 싸워보자고 한 친구 누굽니까?
그만두자고 했지 내가 포기라고 했어?
두 분의 금운동 토끼는 공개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칩은 홍진호님이 획득하셨습니다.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홍진호님 차례입니다.
올렸습니다.
네, 홍진호님 3g입니다. 3g. 황제성님.
됐습니다.
네, 황제성님 조합을 완료했습니다. 4g입니다. 홍진호님부터 이어서 배팅하겠습니다.
포기하겠습니다.
포기하시겠습니까?
오.
포기해버렸어.
포기하겠습니다.
포기하시겠습니까?
네.
두 분의 금운동 토끼의 개수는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홍진호 씨가 포기한다고 했을 때가 제일 무섭습니다. 포기 PTSD가 생겼어요. 그때 아차 싶었습니다. 얘가 토끼를 안 쓰려고 하는구나. 내 토끼를 많이 소모하려고 하는구나. 이 전법은 날 말려 죽이게 하는 전법이다.
금 날려버렸다.
칩은 황제성님이 획득하셨습니다.
네.
황제성님은 보유한 토끼를 저울 위에 올려주세요.
됐습니다.
네, 황제성님 조합을 완료했습니다. 홍진호님.
네, 완료했습니다.
네, 홍진호님 조합을 완료했습니다. 홍진호님 3g, 네, 황제성님 3g입니다. 배팅 시작하겠습니다. 기본 배팅은 3개입니다.
이렇게.
2개. 네, 황제성님 2개 배팅했습니다. 홍진호님.
콜만 하겠습니다.
네, 2개로 콜 하셨습니다. 네, 홍진호님이 콜 하셨기 때문에 두 분의 금운동 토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저울을 오픈해 주세요.
첫 승부네.
하나, 둘, 셋.
두 분의 토끼의 개수가 정확히 일치하므로 해당 칩은 다음 대결로 넘어가겠습니다.